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미녀의 역캠을 데리고 왔습니다.
아, 근데 방송을 하다 온 게 아니라 뭐 어떻게?
안녕하세요.
<laughs> 미녀의 역캠 소개시켜주러 왔어. 미녀의 역캠.
안녕하세요.
야, 조용히 하고 가서 의자 갖고 와.
어.
네.
야, 오늘 밥 먹었어?
아니요.
야, 밥 먹자.
밥이나 먹자. 진짜 네가 사게?
얘 사야지 지금.
일단 시키긴 해야지. 얘 사야지가 뭐야?
아, 근데 어차피 여기서 번 돈 어차피 우리 안 갖고 가는데 네가 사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너가 사야지.
근데 벌써 임마 그래 치킨값 벌었어.
야, 지금, 야, 임마, 너 지금, 야, 치킨값이 두 배나 벌 수 있는데.
치킨값 벌써 벌었어.
너 우리 굴리면 너 그렇게 치사하게 말해라.
맞아 맞아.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아, 말도 안 했어?
죄송한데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 진짜 뭐가 들렸어.
예, 물티슈 가져간 거예요.
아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예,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 미안해.
여러분, 오늘, 오늘 풍 쏘시면은 제가 아는 거 다 쳐드릴게요.
이거 이거 어. 아, 아 여러분 그 도로 위에 고라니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
그러면.
나 진짜 너무 보고 싶어서 그러는데. 이거야? 이거야? 아, 이거 존나 웃기다 진짜 진심으로.
근데 이게 너무 아프다. 너무, 너무 아프고
아, 이거 진심으로 개웃기다 진짜로.
야, 원호야, 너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
야, 너 이거 아이디어 개 좋다.
그러니까.
너무 아파요.
어.
두 마리가 오만 사천 원이야?
너 벌써 오만 원 벌었어. 한 달에 오백 버는 게 씨발 오만 원이 아깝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비싸지? 궁금 궁금.
음.
내가 커피 살게.
아니, 커피도 시켜.
그럼 오빠가 하는 건 뭐야?
나 이 자리를 만들었잖아.
야, 원호야, 너 주소 알려줘.
아, 주소는 왜?
아니, 커피 시키게.
아, 어, 어.
뭐야?
아니 왜냐면 시청자들도 주소 묻거든.
<laughs>
원호야, 이 팬티 팔아도 돼?
<laughs> 미안 미안. 예?
이 팬티 팔아도 돼?
제 팬티는 또 왜요?
아, 니 팬티 잘 팔리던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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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그 정도가 아니에요.
<laughs>
야, 내 생각에는 방송도 재능이라니까?
아니, 쟤는 진짜 재능이야. 나 그거 볼 때마다 얘기해. 저런 걸 보면 느끼는 게 하나 있어. 아니, 쟤가 얼굴로도 웃겨버리면은 나머지 방송인들은 뭐 어떻게 살라고.
그치?
어, 아니 재능도 있는 년이 노력까지 해버리면 나머지 애들은 방송 어떻게 하라고 지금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맞아. 맞아.
나는 진짜 너무 자비가 없어, 김은별 요새.
맞긴 해.
음, 음?
포장하는 건가요? 족같이 생겼네.
<laughs>
야, 근데 저렇게 해서 한 달에 오천만 원 벌어. 해, 안 해?
그렇겠지.
그래.
미미짱 카드님 갑자기 인방 시작 커트라인 너무 빡세졌어.
야, 모든 인방 꿈나무들의 그 새싹을 밟아버린 거야.
음. 됐어. 새싹이 저, 저거 못 넘을 거면 새싹하지 마라 이거잖아.
그래, 그래.
어.
아까 미녀 온다길래 기대했던 한예종 미녀.
너가 봤을 때 과마다 제일 top tier가 어디야?
제 기준에 가장 top tier는 무용과 서초캠이었어요.
음.
서군무용, 발레 이런 친구들 있죠. 그분들이 top tier였어. 남자고 여자가 다. 우리는 그분들을 엘프라고 불렸어.
아, 너무 이뻐서?
아,
너무 예쁘고 쭉쭉 뻗고 잘생겨서.
그럼 그분들은 너희를 뭐라고 본 거야?
와.
후임? 아니 그러니까 서로 서로 부르는 명칭이 있을 거 아니야.
<laughs>
너네가 F라 불렀으면 반대가 있을 거 아니야. 커피 시켰어? 아 고마워 진짜. 아니 그러니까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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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시켰어.
너! 너 전, 너, 너 전통원!
치킨 시켰어.
너 전통원!
치킨 두 마리 시켰어. 치킨 두 마리 시켰어.
다 나머지 고만고만해.
너, 너 뭐였지?
고만고만해. 전통예술원.
어때?
무용과가 예뻐.
무용과도 이뻐?
한무과가 예뻐. 근데 걔네는 맨날 여기다 쪽지고 다닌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맨날 벗겨져 있어.
어. 아, 진짜 너무 이쁘겠다.
진짜 걔네들이 선녀님이라고 불렸어.
그럼 그쪽은 너희 뭐라 불렀어? 낭군?
반대쪽에서도 부를 거 아니에요. 치킨 두 마리 시켰고 얼음 준비돼 있어.
나 오늘 울면 너 너무 걱정하는
아, 아, 아.
아, 씨발.
저 울어볼게요.
준영.
야, 너 요새 합방 못하더니 많이 재우고 있었구나.
재밌네요. 예.
아, 요새 낮밤 바꿔가지고 죽겠네 그냥.
아니 그래가지고 난 오빠가 죽은 줄 알았어 아까.
그러니까.
아, 나 오늘 헬스장 대신 배드민턴 치러 갔어.
누구랑?
저 준용이, 수범이, 준용이 친구.
아, 근데 진짜 준용이는 불쌍하다.
왜요?
아, 니 그 연박치기 맨날 당하잖아.
아, 아 맞긴 했죠. 형 낮밤 바뀐 이유가 스튜어디스라고 했나? 새벽 비행 어제 끝났다 했죠. 프랑스 갔다 왔대요. 그 형 여자친구분이.
아니 너는 진짜 왜 갬방에서는 이렇게 못해? 너 이렇게 하면 평점 육십은 그냥 찍고 들어가.
<laughs>
아니 누가 이렇게 찔러줘야 돼. 그러니까 형이 이렇게 슬쩍 건드리잖아.
음.
못한다니.
마, 어, 그러니까 어려워 그게.
하잖아. 나 안타까워서 그래.
너는 그게 있잖아. 목이 있잖아. 목청이 있잖아.
아니 근데 요즘은 노래도 안 시켜주더라 사람이.
너 은비 아니라니까? <laughs> 너 왜 은비로 베비 달았냐? <laughs> 아, 넌 은비가 아닌데 왜 은비로 베비를 단 거야?
그럼 얘도 얘도 난겜인데 왜 겜비로 나왔어?
그러니까 이 새끼도 겜비가 아닌데 왜 겜비로 달아? 마지막 자존심이냐?
형 그렇게 따지면 형 방송하면 안 돼요.
난 양겜으로 달아서 너.
아니 형 영화 찍으러 가야죠. 범죄도시 지금 오, 육, 칠, 팔 나오는데 거기 감독 한 번이라도 해야죠 형님. 팔에는 진짜 형 있죠?
펀치 스튜디오 여러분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음, 음.
여기 입봉 기다리고 있는 신인 감독 있거든요.
음, 음.
음, 드릴게요.
어떤 신인 감독이 쇄골에 물을 붓고 이러고 있냐고.
맞아 형님 진짜 방송 안 하는 시간에 그거 쓴다면서요 시나리오. 어떻게 삼 년째 한 편도 안 나와요 형님.
요새 안 써.
안 써요?
입맛 떨어졌다. 형 글쓰러 갈게.
어디요?
집에.
연락 왔어요?
<laughs> 영화 얘기하니까 술 뻔.
아 아니에요 형님.
어.
메뉴도 안 보여주고요. 괜찮을까요?
내 방송 안 돼.
내 방송은 안 돼. 네가 했어야지.
<laughs> 아니 안 보고 있었네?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요?
아니야 근데 미미짱 요즘 삼손이어가지고 오줌 지리지까지는 않아요. 아 약간 이 정도?
아, 착해요 요새. 인상 좋아졌단 말이야. 얼마나 많이 좋아.
인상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은별이가 오빠 바이크 딱 올라와서 시동 거는 거 보고 와, 오빠 진짜 개양아치 같다.
아니 형님 진짜 그 느낌이 안 지워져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저는 제발 형이 과거가 깨끗했으면 좋겠어요.
아, 깨끗해.
그러니까 약간 침착맨님 같은 그 느낌 알죠?
아, 아니 진짜 미담밖에 안 나와 진짜로.
그러니까 막 애들을 얼마나 갈궜으면 아직도 안 나오냐 세상에.
어. 아, 아,
진짜 이거 아니죠?
아 미담밖에 없어 진짜.
제발 제발 부탁해요 제발.
어, 진짜 미담밖에 없어.
아 그럼 다행이지 뭐.
근데 근데 그 이제 여자애들 쪽에서 터지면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laughs>
아 대신 그거는 그 형의 페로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인기가 많은 아 그런 거는 뭐.
나는 그렇지. 나는 진짜 아직도 나 만약에 내 그 자식이 생기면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뭐야?
진짜 어릴 때부터 연애를 끊임없이 해라. 연애도 학습이야, 학습.
그치?
어, 어. 학습지 개밀렸네.
와빌, 피카츄님 별풍선 열 개.
야, 양기야 오빠 컨텐츠 하나 있거든?
뭐?
해도 돼? 너 이사 가는 날?
뭐? 뭐?
턱이님 불러가지고 귀신인지 보는 거.
근데 그러면 일단 중요한 건 우리 집 다 까발려줘.
아니 그거 안에만 하면 되지. 커튼 다 치고.
그럼 오빠 집에서 해. 오빠 집 먼저 가자 그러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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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 하자 하자.
아 싫어. 오빠 집 오빠 집 먼저 갈 거야.
Go go go. Let's get it!
근데 그랬다고 만약에 소스라치게 놀라시면 어떡해요?
나 앞으로 안 갈 건데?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앞으로 절대 안 갈 건데.
민수 오빠랑 집 바꾸려고. 아 근데 석이님이 그런 말씀 해주시긴 해서 만약에 그거 컨텐츠 하고 싶으면은 이사 나하고 한번 부르라고.
어.
근데 만약에 진짜 있으면 부적 붙여준다고.
아 그러니까 가자.
오빠네 집보다 낫겠다.
아 우리만.
왜?
넌 손 없는 날 가잖아. 너 가야 돼.
아 진짜 손이 없는가? 손 없는가 했는데 진짜 손이 없는지 손이 귀신이지.
어어.
뭐 그런 거 같은데?
너 은별이 집 귀신설 들었어? 돈 들어. 은별이 내가 컴퓨터 방에 들어가서 불을 켜고 에어컨을 켜고 컴퓨터를 켰어. 그리고 배가 아픈 거야. 은별이 맞은편에 있는 화장실 알지? 거기를 이제 불 딱 켜고 들어가서 큰 일을 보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불이 탁 나가는 거야.
화장실 불이.
화장실 불이 탁 나갔어. 그리고 어? 이거 뭐야? 문을 딱 열었는데 바로 맞은편 방송방 보이잖아. 문을 살짝 딱 열었는데 거기 에어컨도 되고 다 돼. 다 있어. 그냥 진짜 화장실 불만 나간 거야. 어 씨발 이거 불이 왜 나가냐. 아 존나 이상하네. 근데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아 내가 일어나야겠다. 해결하고 딱 일어나는데 불이 켜졌어.
에이씨.
그 정도면 형님 똥 싸다 잠시 기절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야 너도 블랙하냐?
연하일 땐 그럴 수 있어요. 예. 아빠지지.
그렇게 많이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 뭐 딱 너가 블랙하는 그게 뭐야?
잼민이스러울 때. 잼민이를 밴하는 게 아니라 잼민이스럽게 채팅을 치면은 맥락을 파악하지 못하는 걸 보면 화가 나요.
어. 잼민이스러운 게 뭐야?
음.
아, <laughs> 대화의 흐름을 타지 못하는 걸 보면
네, 네. 일단 제가 대표적으로 싫어하는 거 긁는 거.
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쵸, 그런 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은 너희가 학고라서 그래요.
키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만 명, 이만 명이 보는 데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라고 하면은 화가 나지만 이거 다 그냥 넘어가잖아요.
아, 그치, 그거 안 보이지. 어, 어, 어.
근데 한 명 한 명 다 보이는데 나
와빌, 피카츄 열 개.
<laughs> 아, 개새끼 족밥인데.
옛날에 게임 해봤는데 개 못하는 거 아는데 이 새끼 왜 나한테 운수지?
<laughs>
말도 안 돼. 약간 이렇게 되니까 이제 화가 나요.
아, 이거 은별이랑 별다를 거 없는 애들 와가지고 훈수 치면 개빡치는 거야?
그 말 저번 주에 했어요.
아. <laughs>
너네 은별이한테 훈수 둘 실력 안 된다고.